흔히 말하는 자존심은 남에게 보여지는 나를 지키려는 방어 기제입니다. 하지만 외부의 평가에 기대어 세워진 자존심은 마치 바람 앞에 등불과 같아서 작은 비난이나 시련에도 쉽게 흔들리고 부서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이 잘났다고 생각하는 자는 진리를 보지 못하고 자신을 낮추어 겸손한 자는 지혜의 등불을 밝힌다. 교만은 지혜의 문을 닫고 겸손은 깨달음의 문을 연다. 자신을 낮춘다는 것은 스스로를 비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음의 위치를 아래로 두는 하심의 경지입니다. 바다가 모든 강물을 받아들여 세상에서 가장 거대하고 강력한 힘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오직 모든 강보다 낮은 곳에 위치하기 때문입니다. 스스로를 낮추는 사람은 타인의 비판을 수용할 공간이 있고 새로운 지혜를 담을 그릇이 생깁니다. 채워져 있는 그릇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담을 수 없듯이 자존심으로 가득 찬 마음에는 성장의 기회가 머물 자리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자존심을 버리고 자신을 낮추는 행위는 패배가 아니라 나를 속박하던 에고의 감옥에서 벗어나는 가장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나를 낮추어 비워낸 그 자리에 비로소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자아가 들어섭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평안하길 바라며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